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의 파이코인의 핵심이죠. 노드 버전이 업데이트 됐다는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뭐 어떤 블록체인이나 노드가 매우 중요하죠. 근데 이제 파이 네트워크의 노드는 좀 독특합니다. 예를 들면 이 파이코인이 기반하고 있는 그 블록체인이 스텔라 블록체인이에요. 스텔라 블록체인은 SCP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독특한 구조, 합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블록체인에 비해서 소위 말하는 전기값이 거의 들지 않고, 즉 가스비가 별로 거의 안 든다는 거죠. 전기가 거의 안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현실적으로 어떻게 나타납니까? 모바일 채굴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블록체인이 전기값이 거의 안 들고 가스비가 안 들고 하지 않는 한은 모바일로 채굴하기가 현실적으로 힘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파이 네트워크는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구현을 해낸 거죠. 그래서 사실 모바일로 채굴을 하고 또 전통적으로 컴퓨터 노드로 하기도 합니다. 노트북으로 하기도 하죠. 어쨌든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 이론적으로는 6,500만 명의 채굴자 pioneer를 갖고 있습니다. 예, 6,500만의 잠재적인 노드를 갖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약 한 35만. 그래서 사실은 파이 네트워크한테는 마찬가지로 노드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오픈마인드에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픈마인드에 투자한 이유가 뭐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일단 이론적으로 얘기하면은 6,500만 명의 pioneer들의 그 컴퓨팅 파워를 분산형 AI 클라우드로 쓰겠다. 즉, 막 하나 짓는데 몇 조 원이 드는 AI 데이터 센터 역할을 우리 노드들 6,500만 pioneer들의 컴퓨팅 파워로 그거를 대체하겠다라고 하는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는 파이 노드가 어때요? 단순히 채굴 보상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고 뭡니까? AI 연산 보상을 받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보상이 몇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파이 경제, 파이 economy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pioneer들은 블록체인의 자영업자다라고 하는 모토를 실질적으로 이뤄낼 수 있는 그러한 노드 개발이 지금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런 속에서 0.5.4 버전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일단은 그동안 커뮤니티에서 보고된 수정사항들 업그레이드가 다 됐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개척자 노드의 오픈 포트를 추적하는 시스템이 개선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더욱 안정적이고 안전한 노드 보너스 계산이 되면서 채굴 보상 이라고 하는 주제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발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외부 링크를 활성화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PiDesktop이라고 하는 게 설치가 되면서 예를 들면 Pi App Studio나 이런 곳과 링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갇혀져 있는 그런 우물 안 개구리가 아니라 여러 가지 Pi App Studio나 파이 네트워크와 관련된 외부 링크들 열기를 지원해서 여러 가지 채굴 웹과 Pi App Studio에서 링크된 블로그 게시물, 리소스 업데이트에 접근할 수 있다는 부분들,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폐쇄적인 구조가 아니라 대단히 개방적인 구조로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역시 말씀드린 대로 파이앱 스튜디오에 더욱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동시 작동도 가능해지는 거죠. 예, 그리고 미리 보기 문제 잘 표시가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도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업데이트는 블록체인의 핵심이죠. 특히 모바일 채굴까지 하는 우리 파이 네트워크한테는 노드는 너무너무나 중요하고, 또 앞으로의 향후 프로젝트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산형 AI 클라우드가 되려고 하고 분산형 AI 데이터 센터가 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더욱더 파이 네트워크의 노드의 역할은 더욱더 강화될 것이고 더 보상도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항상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지만은 초기에 컴퓨터를 활용한 노드 채굴을 좀 활성화합시다 라고 얘기할 때랑은 좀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이제는 정말로 pioneer라고 한다면 이제 컴퓨터 값도 싸잖아요. 뭐 한 4, 50만 원 됩니다. 이제 암호화폐 불장도 와요. 이 노드 채굴을 꼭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반드시 합시다. 우리 파이 네트워크, 파이 경제학의 핵심은 뭐예요? 우리 pioneer들이 블록체인 자영업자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연산 보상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진정한 의미의 블록체인 자영업자로 거듭날 수 있는 이 노드 채굴 우리 적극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고요. 필요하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노드 채굴에 관련된 여러 가지 필요한 PDF 자료나 이런 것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단과 관련된 이야기 연이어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거시경제 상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실은 이 모든 거를 무시하더라도 재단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암호화폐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과장을 하면 오히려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제대로 버는 사람들은 물론 차트도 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하지만 가장 일차적으로 핵심적으로 보는 게 그 암호화폐를 발행한, 제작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재단의 정책과 재단의 상황들을 보거든요. 재단의 어떤 정책들만 봐도 우리들은 이 암호화폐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그중에서 우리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락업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락업의 해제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재단이 얼마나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특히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재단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짤막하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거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로 의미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락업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락업 해제 직전의 모습입니다. 락업 해제 후에는 대부분 급락이 오거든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의 급등이 연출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죠. 실제로 리플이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락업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기 위한 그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고 이게 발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볼 때 사실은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 때문이에요. 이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 어떤 보상 개념의 수익을 줘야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초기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2차, 3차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기에 부풀리기, 뻥튀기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락업 일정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후에는 급등 후에 급락 패턴이 옵니다. 그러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락업 해제 후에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엄청난 수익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서 이 재단 측의 어떤 락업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제가 좀 모자이크 한 거 좀 양해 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서에는 이제 재단 측의 락업 일정부터 물량, 목표가까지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일정에 맞춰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면 엄청난 고수익을, 대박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92-6921, 010-2592-6921로 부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모자이크 없는 아까 보셨던 그 문서 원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시그널이 담겨 있는 문서를 직접 핸드폰으로 PDF 형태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